경주 APEC은 경북인의 저력을 보여준 대역사의 현장이었습니다. 세계 정상들과 글로벌 CEO들의 감탄이 끊이지 않았고 황남빵과 신라 금관에서부터 K-food, beauty, culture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가 경주와 대한민국의 매력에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도민들의 자발적인 협조와 전국민적 응원이 쌓이고 지방정부와 중앙정부의 역할 분담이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어 만들어낸 우리 모두의 기적이었습니다. 본연일체로 경주 APEC을 지지해 주신 도의회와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산불 피해 지역에 새로운 희망을 드리기 위해 산불 특별법 제정에 매진해왔습니다. 경상북도는 주불 진화 직후부터 피해 복구와 지역 재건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신속하게 산불 피해 재창조 본부를 만들어 복구에 나서는 한편 중앙정부의 피해 지원금 상향을 요청하였고 역대 최대 규모의 지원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러나 지원 사각지대에 놓인 피해 주민들의 눈물이 계속 눈앞을 아련거렸습니다. 대통령, 국회의장, 중앙부처를 찾아가 특별법의 필요성을 끈질기게 강조했고 치밀하게 대응한 끝에 산불 재난 최초의 특별법 제정을 이루었습니다. 과거는 되돌릴 수 없지만 미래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재민들이 미소 짓는 그날까지 아낌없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역의 주요 현안을 정부 공약에 담아 해결의 물꼬를 텄습니다. 경상북도 올해 초부터 경북발전 프로젝트 회의, 도시군 간 전략보고회의를 연이어 개최하며 현안사업 공약화에 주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신공항과 영일만 항은 물론 바이오 2차전지 미래차 등 신성장 동력 육성과 의과대학 설립, 포스트 APEC 등 핵심 사업들이 정부 공약에 상당수 반영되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를 근거로 중앙부처에 지속 건의하고 국회 등과 원팀을 이뤄 반드시 관철시켜 나가겠습니다. 지방정부 간 협력의 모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민주주의 뿌리는 지방자치입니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간 협력은 지역균형 발전과 효율적인 정책 추진을 위한 필수 과제입니다. 이에 경상북도는 22개 시군과 최고 정책협의체인 지방정부 협력회의를 출범시켜 지역 공약 발굴, 농업 대전환의 확산, APEC 성공개최 협력 등의 현안을 함께 고민하는 실질적인 파트너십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시군과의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해 정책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